네, 안녕하세요. 이차전지에 올인을 하고 있는 권현이라고 합니다. 아, 요즘같이 이차전지에 올인을 한단 말이 이렇게 안타까운 일이 될 줄은 아, 모르는 몇 년간 지금 제가 똑같은 말로 시작을 했었는데 어, 요즘같이 이렇게 부, 부진할 때는 더더욱 힘듭니다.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때는 진짜 아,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느낌이 안 좋은데 라고 생각합니다만 했습니다만 역시나 안 좋았어요. 아, 딱 요약해서 아, 제목을 이렇게 짜, 썼어요. 정신차리자, 공매도가 문제, 문제가 아니다. 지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착각에 빠져 있었, 있습니다. 저 역시도 착각에 빠져 있었고, 다시 한번 제가 이제 제삼자의 입장에서 한번 이 여기에 이런 지금 투자 환경에서 멀리 떨어져서 한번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해봤어요. 야, 이게 무엇이 이렇게 문제일까? 이렇게 이차전지에 왜 이렇게 문제가 있을까? 지금 막, 아, 뭐 사람들 데모하고 공매도 막 데모하고 뭐 김현수 위원 뭐 치고 뭐, 아, 이게 너무나 힘든 상황이 듣도 보도 못한 전례 없는 상황들이 많이 밝혀지고 있습니다. 이제 그만큼 이차전지를 사랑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어요. 그러니까 저는 뭐 장단점이 있는데 투자하는 입장에서는 좀, 아, 좀 요즘에 안타까운 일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어, 다시 돌아와서 공매도가 문제가 아닙니다, 여러분. 제가 이 어려운 상황에서 뭐 저 역시도 판단을 못했지만 한번 제가 <clears throat> 어, 글로 좀 적어봤어요. 이게 이거를 제가 텔레그램에 쓰려고 했지만 좀 어, 부연 설명이 필요할 것 같아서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제가 잘났다는 얘기 하는 거 아닙니다. 저도 역시 뭐 최대한 뭐 현금을 나중에 물 타고 더 모으는 관점으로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빠지고 있어요. 그리고 또 저도 역시 똑같은 상황이긴 합니다. 이차전지가 연일 최악의 터널을 지나고 있다. 지금 너무나 힘들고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도 뭐 거의 이렇게 오 퍼센트, 육 퍼센트씩 에코프로비엠도 이렇게 빠지고 그러는 상황이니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저도 아, 이 큰 자산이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 너무나 힘듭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사실 객관적으로 제가 봤을 때 이런 취급을 받는 게 맞다. 우리가 숫자가 무너졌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얘기입니다. 이 숫자가 무너진 상황입니다. 실적이 무너지고 전망치가 무더기 하향되고 있다. 이런 이야기에 불균형적인 수급, 즉 지금, 지금 뭐 이차전지에 너무 많은 개미분들이 저를 비롯해서 많은 개미들이 열광을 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그나마 버티고 있는 겁니다. 원래는 더, 더 빨리 더 큰 폭으로 떨어졌어야 됩니다. 지금 그나마 이차전지 투자자들이 요즘에는 장투한다는 그런 마인드들이 많이 생성이 됐기 때문에 지금 이나마 이, 이 정도로 버티는 겁니다. 원래는 더 떨어졌어야 돼요. 실적 무더기 하향됐을 때 뭐 거의 뭐 반토막 나고 반토막 나고 해야 되는데 그나마 이 정도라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어, 뻥튀기도 많이 됐었고 어, 요즘에 그만큼 어, 많이 내려왔지만 이것 때문에 우리 개미들 때문에 버티고 있는 겁니다. 모든 지표들이 하향되고 있습니다. 지금 저도 객관적으로 보려고 한 거예요.
뭐 저 부정적으로 얘기할 것도 아니고, 리튬 메탈값 지금 또 반등하는가 싶었더니 아, 또 내려와서 뭐 그래서 그나마 낙폭은 줄었어요. 이제 뭐 일 퍼센트 정도 줄고 뭐 영 퍼센트, 일 퍼센트, 영 퍼센트, 영 점 이 퍼센트 줄고 해서 하향 안정화 되고 있긴 합니다. 뭐 반등해 놓으면 베스트겠지만 이런 수요가 올라간다는 신호 없이 이것도 반등될 리가 없죠. 이게 어떻게 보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이것 따라 전기차 수요가 하향되고 있기 때문에 메탈값도 하향되고 있는 거고, 지금 트럼프발 아이알에이 법안 수정 우려로 미국 수혜도 하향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대감도. 이게 뭐 많은 분들이 뭐, 아, 이게 주가는 심리로 되는 거기 때문에, 물론 이게 상하원, 상하원 다 통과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어, 당연히 수정이 거의 안 될 거예요. 다만 이런 것들이 얘네들이 내연차에 대한 뭐 이런 페널티를 줄여준다든가 이런 것들을 다 역시 아무리 생각해도 바이든이 더 친환경차에 더 좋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분명히 리스크입니다. 사실 저는 이런 것들이 일 년 전부터 반영될 줄은 몰랐어요. 한 육 개월 전부터 이렇게 반영돼서 조금 덜어놔야겠다 생각했는데, 아무튼 이렇게 악재가 나올 때 더 완전히 이렇게 뉴스로까지도 어 지금 큰 어 위기를 겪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 투표에도 미리 지금 보면은 아, 트럼프가 조금씩 이기고 있죠. 이런 것들도 영향이 있고, 엘에프피로 인한 삼원계 예상 비중도 하향되고 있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엘에프피가 굉장히 어, 잘 버텨주고 오히려 확대된다라는 얘기까지 나오고 있을 정도입니다. 지금 가격이 큰 이슈이기 때문에 이에 따라 당연히 오이엠 자동차 회사, 지금 뭐 많은 폭스바겐, 아, 뭐 도요타, 아, 도요타는 오히려 늘렸지만 어, 테슬라나 뭐 이런 애들도, 테슬라는 사실 유지하고 있고, 어, 다른 회사들이 대부분 줄인다고 난립니다. 그리고 포드도 뭐 연기한다고 난립니다. 지엠도 뭐 연기한다 이런 얘기 있습니다. 왈가 뭐 있지만, 셀사도 컨코에서 좀 얘네들이 다 영향이 이렇게 가고 있고, 셀사에서 소재사로 연이어 실적치가 하향되고 있습니다. 사 분기도 실적이 매우 안 좋을 것이라고 예상되고 있습니다. 제 예상은 뭐 사 분기 때는 그래도 좀 나아지지 않을까 했는데 실적치가 뭐 재고 조정 이런 것도 있겠지만 하향되고 있습니다. 뒤에서도 한번 뭐, 아, 다른, 어, 텔레그램에서 제가 이렇게 발제해온 것들을 있겠지만, 지금 계속 그 배터리 가격이 내리고 있기 때문에 셀사들하고 오이엠사들이 굳이 배터리를 빨리 사고 싶어 하진 것 같지가 않아요. 저도 그 부분에 동의하는데, 굳이 이런 상황에서 배터리가 더 떨어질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에서 구매를 이연하고 있다, 어, 재고를 조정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너무나 다들 안 좋은 상황입니다. 금리 등 매크로 환경도 우리를 위협하고 있습니다. 또 오늘 지금 파월이 또 짓거려서 지금 또 기술주들이 하락했고, 어디죠? 테슬라도 주가가 또 이백 달러까지 가까이 왔습니다.
결국은 여러분들이 지금 막 공매 뭐 이거는 저도 뭐 마음이 안타까워서 아 하는 건 알겠지만 공매가 사실 문제는 아니에요. 공매도 얘네들이 숫자가 좋은데 공매 칠 수 있겠습니까? 예, 걔네들이 다 무슨 뭐 똑같이 다 하나 파는 것도 아니고 뭐 이렇게 뭐 음모론을 뭐 제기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게 숫자가 결국 안 나오는 산업에서 지금 얘네들이 공략을 하는 거예요. 지금 막 너무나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상황에 단합해서 다 공매 이게 다 못 칩니다. 왜냐면은 너무나 그런 수요가 이런 매수세가 또 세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숫자가 안 나오고 있는 상황이니까 완전히 다들 단합해서 날린 겁니다. 지금 신난 거죠. 결국은 항상 우리가 느끼는 거지만 펀더멘탈입니다. 물론 단 하나 뒤집을 수 있는 케이스, 장기 계약, 제이브이 뭐 이런 청사진을 확실한 걸 제시를 했을 때는 조금 반등을 할 수 있습니다만 기본적으로 지금 펀더멘탈들이 어, 너무나 무너지고 있습니다. 공매, 뭐 코스피 이전한다, 이차전지 열풍 모든 것들이 이게 다 수급에 대한 이야기인데 이런 것들도 펀더멘탈이 받쳐주고 있는 상황에서 더 시너지가 날 수 있는 거지. 얘기했잖아요. 수급은 단기적인 거다. 예? 결국은 펀더멘탈이 일어서야 됩니다. 많은 분들이 싫어하는 김현수 위원, 이거 왜 싫어? 아, 싫어. 저도 이해는 합니다만 얘가 비난받아야 될 이유는 저는 뭐 없다고 생각해요. 물론 당연히 뭐 이런 어, 저도 이차전지를 너무나 좋아하는 사람이고 하지만 에코그룹을 갖고 있는 사람이지만 어 뭐라 이게 뭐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으면 안 좋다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고 의견을 다 들어봐야죠. 들어보고 당연히 얘네는 리튬, 리튬에 옛날에 사 달러 그거 그것처럼 잘못한 것도 있지만 <clears throat> 매도 리포트를 낸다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건 좀 조심하긴 해야 돼요. 여기에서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왜냐면 우리 돈이 걸려 있는 거잖아요. 결국은 얘가 뭐 어떤 논리로 접근을 해서 하는지 이런 걸 항상 리, 리스크로 포인트로 잡아보고 분석해보고 판단을 종합적으로 보고 판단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이 부분은 뭐 다른 부분은 다 동의하지 않지만 어, 이 부분은 좀 동의를 합니다. 이차전지 산업도 cyclical 산업이다. 이런 경기를 타는 산업이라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게 원래 무조건 우상향이었는데 어, 이런 경기를 타는 <clears throat> 산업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게 그렇고 있죠. 지금 금리의 영향을 받고 있고, 아, 수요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이것들이 또 메탈값에 영향을 미치고 있고, 아, 이렇게 여러 가지로 다 실적치 하향까지도 연계되어 있는 어, cyclical 산업인 거를 변하고 있는 것 같다. 다행인 거는, 아, 저 사실 이거 알아요. 지금 이런 것들이 반영돼서 아무리 우리가 지금 공매가 풀어지고 해도 어, 이런 숫자가 안 나오는 산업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부끄러운 거죠. 원래 나는 지금 막 이 년, 삼 년치를 다 땡겨왔는데, 예? 지금 그것들이 다 무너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병호 의원이 신났죠. 지금 뭐 이 년, 삼 년 뒤에 실적치가 아직 하향 안 됐습니다. 아직 더 빠져야 됩니다. 얘기했는데 그 얘기대로 흘러가고 있어요. 숫자가 뒷받침 안 되고 있습니다. 다만 이런 것들이 숫자가 빠르게 올라올 때는 어, 무지묵지하게 이제 큰 힘을 보여줄 겁니다. 다행인 거는 우리가 다른 섹터에 있는 게 아니라 전기차 섹터에 있는 거예요. 장기 펀더멘탈은 죽지 않을 겁니다. 이제 물론 이제 금리나 뭐 이런 것들이, 어, 수요나 이런 것들이 좀 회복되는 시점에, 어, 분명히 같이 크게 다 연쇄적으로 오를 거예요. 이게, 어, 수요가 올라가면은 상향되고, 어, 뭐 미국도 더 올라갈 거고 이 주문도 더 늘어날 거고 이런 겁니다. 그럴 것 때문에 버틸 수 있는 섹터라는 겁니다. 다른 섹터가 아니에요. 얘네들은 분명히 올라갈 수 있는 섹터라고 봅니다. 실제로 제가 전기차를 타잖아요. 이거는 전기차는 안 갈 수가 없습니다. 주변에서 다 같은 것들을 안 갈 수가 없어요. 그거를 내가 뭐 시점을 느릴 뿐 이런 것들은 안 갈 수가 없다. 뭐 사고 안 사고의 문제가 아닙니다. 결국은 주변에서 사면 다 갈 수밖에 없나라는 그 대전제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고요. 요 부분 니히님인가요? 요거에 제가 이렇게 구독자분께서 저한테 전달을 해주셔서 이걸 좀 보면 되게 맞는 말씀을 잘 쓰셨더라고요. 지금은 배터리의 가격 하락을 기다리는 시기다. 완성차들이 어, 보면은 음, 요거는 한번 천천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배터리 가격이 지금 계속 내려가고 있다. 이게 중국의 사례하고 비슷하다 이 얘기고, 광물 지금은 배터리 가격 하락을 기다리는 시기다. 오이엠들이 광물 하락이 배터리 가격 하락으로 충분히 전이가 아직 안 됐다고 보는 겁니다. 더 싸게 사고 싶은 거예요, 셀사한테. 그래서 오이엠 업체들이 가동률을 지금 출시할 이유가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신차가 갑자기 가뜩이나 금리 높아서 팔리지도 않은 상황에서 굳이 배터리의 어, 구입을 미루는 겁니다. 그래서 연말에는 어, 이런 다음 연도를 위한 단가 협상을 진행한 시기인데, 지금 급, 말씀드린 것처럼 수요가 급증하는 시기가 아니니 완성차 업체들은, 완성차 업체들은 높은 가격에 굳이 어, 가동률을 크게 올릴 유인이 되지 않습니다. 때문에 폭스바겐, 포드 일부 업체들이 가, 가동률을 조정을 하고 지금 이 시기에 생산 라인을 정비한다든지 확충을 하고 있습니다. 단기간의 얘기예요. 그래서 어느 정도 마무리되었다라고 판단한 시기에 본격적으로 판매량을 끌어올릴 수 있는 토대를 마련을 하기 위해 보여진다. 배터리 가격이 하락하면 더 낮출 수 있고 가격을 기업 이익에도 당연히 어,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연기되었던 신모델을 출시하고 기존 전기차 판매 증가를 위해서 프로모션도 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우리 회장들은 숨고르기 기간이다 라고 얘기를 했죠. 그래도 우리나라 업체도 긍정적이다. 어, 그리고 보면은 이십사 년 상반기에 가격 하락, 상반기에 배터리 가격이 하락이 반영된 신모델과 전기차들이 본격적으로 출하되면서 그때 지금 가동률 저하가 했던 부분들도 이연 수요로, 고객의 수요는 뭐 지금 미룬다고 미루는 거지 이연되는 거지 안 사는 건 아니죠. 제가 대전제를 말씀드렸죠. 결국은 전기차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너무나 그 퀄리티의 차이가 나요. 아이폰과 이런 스마트폰과 아닌 것처럼. 그래서 이윤수요로 데려올 것이다. 이는 중국의 사례를 통해서도 어느 정도 입증이 되었으면서 배터리 가격 하락은 전기차 가격의 하락으로 연결돼서 판매량 증가로 이어질 것이다. 그리고 준비가 된 소재 업체한테는 큰 기회가 올 것이다. 결국 나중에 다시 확대 전략을 시-, 할 건데 상반기 정도로 그 시점을 예상하고 있는데 아, 기존 물량 이연수로 인해서 안정적으로 공급할 수 있는 업체들이 큰 기회가 될 것이다. 한국 업체들은 더 큰 기회를 얻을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결국은 이 수요가 반대로 올라갈 때는 크게 수혜를 봐, 이차전지가 <clears throat> 다시 볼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바입니다. 아, 이게 너무나 지금 힘들지만 이것들이 좀 더 신호들이 나오면 다시 또 선반영할 거예요. 이런 것들 리튬이 결국은 리튬 값이 올라, 올라, 올라야 됩니다. 왜냐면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수요에 따라서 이동하는 거기 때문에 뭐 오이엠도 올라야 되지만 결국 가장 먼저 시그널들이 나오는 게 리튬일 겁니다. 리튬 가격이 올라야 돼요. 이게 많은 분들이 생각하실 때 리튬이 음, 당연히 매출은 이제 어, 줄 수밖에 없어요. 매출은. 근데 리튬 값이 지금 계속 유지된다고 하면 영업이익도 어느 정도 유지가 될 겁니다. 오 퍼센트 이상. 근데 지금 이제 하향하니까 문제가 되는 거지 리튬 값이 지금, 어, 안정된다고 해서 문제가 될 건 아니에요. 그래도 계속 뭐 당연히 오르는 게, 어, 시차를 lagging 효과를 발휘했을 때 영업이익이 더 크게 큰 폭으로 올라가지만 어쨌든 매출 규모는 좀 줄어들겠지만 영업이익은 계속 그 플랫하게 유지된다는 전제하에 어, 매출이 유지된다는 전, 아, 매출이 유지, 단가가 유지된다는 전제하에는 크게 영업이익에는 문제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것들이, 어, 전기차 업체들이 배터리를 싸게 사서 더 큐의 성장을 이뤄낸다는 전제하에 말인 거죠. 아, 이게 참 뭐 제가 이렇게 주저리주저리 말씀드렸는데 저 역시도 하, 요즘에 막 주가를 보는 게 너무 힘든 거예요. 왜냐면은 막 뚜렷하게 올릴 요, 이게 없는 거예요. 모멘텀이. 그런 상황에서 뭐 공매 막 이런 이슈가 있었지만 올랐어도 저희가 사실 불안했잖아요. 예? 이게 다 결국은 단기적인 수급이에요. 코스피 이전도 마찬가지예요. 엘앤에프나 뭐 이런 것들도 이전하면은 공매도 뭐 잠깐의 그런 이연이나 정지되는 그런 효과지. 뭐 어떻게 얘네는 결국 코스피 이전하는 거는 이런 뭐랄까요, 패시브 자금이나 이런 유증했을 때 더 큰 규모로 가져오려고 하는 거지. 예? 이런 것들을 뭐 수급에 많이 그냥 뭐 누구 차트 보고 수급 보고 이런 사람들 있잖아요. 아무 의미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수급은 단기적이다. 장투하는 사람들은 크게 의미 없습니다. 그래서 안타깝지만 어, 좋은 시기가 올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 상황은 맞는 것 같아요. 물론 당연히 그런 시그널들이 나오면 바로바로 이제 오를 거긴 합니다. 이런 좋은 시그널들이 분명히 나와야 된다. 다만 이런 것들을 어, 지금 뭐 수주공시 이런 것들이 나오면 좀 반등할 수 있는데 수주공시 하, 이게 너무나 안타까운 상황인 건 하죠. 지금 막 수요가 안 나오니까 셀, 셀사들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게, 생각해보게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장기 계약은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아, 이런 것들이 좀 더 오늘 제가 또 아이알엘과 통화를 해봤지만 결국은 자기네들도 할 수 없을 것이다 라고는 하지만 뭐 좀 급한 것들이 좀 줄었어요, 예전보다. 지금 막 당장 이런 것들이 막 그 물량을 쏟아내야 되는 것들이 아니라 수요가 이런 앞에 사람 것처럼 기다리고 배터리의 하락을 기다리는 상황인 거니까 지금 갑을 싸움인 거죠. 치열합니다. 아무튼 결국 결론은 이런 상황이지만 반등을 할 수 있는 산업입니다. 이런 것들이 수요가 없어지는 것들이 아니에요. 그 부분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저도 힘이 없지만 안타깝지만 강조를 드리면서 어, 이상 영상을 마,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안녕히 계세요. 어, 많은 홍보 좀 부탁드립니다. 좀 너무 요즘에 제가 꾸준히 안 올리니까 이렇게 추천이 잘 안 되더라고요. 하, 이런 부탁드리는 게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좀만 힘내시고 저희가 좋은 날을 다시 기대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